안녕하세요, 김필산입니다. 이기적 유전자에 따르면 암컷과 공동으로 육아를 하는 수컷의 전략이 진화할까요? 아니면 싸놓고 튀는 수컷의 전략이 진화할까요? 지난 동영상에서 우리는 가족 간의 이타성이 발현될 수 있는 이기적 유전자 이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기적 유전자 이론은 이타성을 설명할 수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과 다르게 말이죠. 그것이 바로 근친도를 따져서 득점을 계산하는 윌리엄 해밀턴의 포괄적합도 이론입니다. 사실 포괄적합도를 적용할 때 어머니의 사랑, 모성애는 설명할 수 없을 것 같이 느껴집니다. 왜냐고요? 엄마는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게 자식을 돌보는 것보다 이득이라는 계산을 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자식은 자기 유전자의 2분의 1밖에 가지고 있지 않지만 자기 자신의 몸 안에는 100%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이 계산대로 한다면 먹이가 생긴다면 자식에게 안 주고 자기가 다 먹는 게 이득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죠. 어머니는 자식을 위해서 먹을 것, 보살피는 시간 등 자원을 아낌없이 퍼주는 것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이 모성애의 원천은 무엇일까요? 생물학자는 자식이 엄마보다 훨씬 많은 살 날이 남아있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즉 엄마는 자식보다 먼저 죽을 것이 거의 확실하기 때문에 2분의 1인 유전자라도 잘 지켜서 그 유전자가 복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동일한 이론에 따라서 엄마가 자식을 죽이는 영아 살해 케이스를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태아가 태어나자마자 죽을 것 같이 비실될 때입니다. 실제로 엄마가 자식의 수명이 짧다고 판단될 때는 엄마는 미래의 번식을 위해서 자식을 먹어버리는 끔찍한 일을 종종 일으킵니다. 예를 들어서 좁고 열악한 우리에 사는 햄스터는 끔찍하게도 갓 태어난 자식을 먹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새끼를 키울 여력이 안 되니 차라리 영양 보충을 해서 미래의 상황이 나아질 때 다시 새끼를 낳는 걸 선택하는 것이죠. 끔찍한 일이긴 하지만 실제로 이것은 진화적으로 안정된 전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빠는 왜 엄마보다 양육에 많이 참여하지 않나요? 엄마와 똑같이 2분의 1의 동일한 기여도를 가지고 있는데 말이죠. 이 단순한 질문에는 생각보다 복잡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종마다 다양하게 차이가 나는데 어떤 종의 수컷은 공평하게 2분의 1씩 양육을 담당하고 어떤 종의 수컷은 전혀 양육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이론적으로 말하면 암컷과 수컷의 양육 기여는 이타성이라고 찾아볼 수 없는 이기적인 싸움입니다. 서로 상대방이 더 많은 양육에 기여를 하기를 바란다는 거죠. 암컷과 수컷은 혈연이 아니므로 포괄적합도 이론을 적용할 수가 없고 이기적인 유전자의 디폴트 상태가 나오기 때문이에요. 대신 그들의 관계는 유전자를 반반씩 나눠서 자신의 2분의 1의 유전자를 공유한 하나의 개체를 만드는 협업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회사 동료 같은 관계라는 거죠. 그러나 수컷과 암컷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는데 암컷은 자식을 자기 배에서 키워서 내놓는다는 겁니다. 수컷은 임신 과정에서 단지 성세포, 그러니까 정자를 암컷의 배에 주입하는 역할만 합니다. 그래서 수컷의 성세포는 매우 작고요. 또 매일 수백만 개씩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암컷의 성세포는 한 달에 겨우 한 개만 만들어낼 수 있고 또 움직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크고 정자에 비해서 많은 영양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여기에서부터 수컷과 암컷의 양육 기여분이 차이가 나기 시작하는데요. 이 세포의 크기로부터 시작된 차이는 동물의 행동에까지 영향을 주어 암컷과 수컷의 극단적인 행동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수컷의 성세포가 매우 작고 또 수가 많다는 것은 여러 암컷으로부터 자기의 자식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다는 소리와 같습니다. 그에 비해서 암컷은 일생 동안 겨우 몇 번의 임신, 그리고 그 임신 횟수 곱하기 한 배의 새끼만큼의 자식 수를 가질 수 있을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수컷은 여러 명의 암컷으로부터 자식을 만들어내려고 노력하고 양육은 거의 관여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진화적으로 안정된 전략, 즉 ESS에 따른 것입니다. 어떤 수컷이 한 마리의 암컷으로부터만 자식을 낳고 또 양육에 반반 부담으로 헌신하고 다른 수컷은 양육에 책임을 지지 않는 싸티충에 여러 암컷에게 씨를 퍼뜨리고 다니는 개쓰레기 행동을 보인다면은 싸티충 유전자야말로 진화적으로 안정된 전략이겠죠. 싸티충이 100마리의 암컷을 임신시키는 동안 모범적인 아버지는 겨우 한 마리의 자식만 키울 수 있으니까요. 그러나 이런 수컷의 전략이 디폴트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종에 따라서 ESS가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갓 태어난 아기가 힘이 별로 없고 스스로 생존하기 힘들수록 이기적 유전자는 수컷이 양육에 참여를 하도록 강요합니다. 왜냐하면 암컷 혼자서 양육했다가는 애가 죽어버리고 말 것이기 때문이죠. 수컷까지 양육에 참여해서 간신히 자식을 살릴 정도는 돼야지 수컷의 유전자도 후대에 전해질 것입니다. 이렇게 수컷의 양육 기여도가 절반에 달하는 종은 일부일처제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이 모든 이야기가 인간에게도 적용되나요? 그러니까 일부 여성운동 하시는 분들이 주장하는 한남충, 남성이 양육에 참가하지 않고 여러 여성들에게 씨를 뿌리고 외도해서 자식 낳고, 그게 다 이기적 유전자 때문에 그런 건가요? 인간의 경우는 사실 유전자뿐만 아니라 문화적 여건에 따라서도 매우 달라집니다. 인류의 역사를 봤을 때 인간은 일부 다처제였습니다. 인간 남성은 많은 아내를 거느리며 육아에 거의 참여하지 않았죠. 그러나 일부 다처제는 전체 남성에게도 불행한 일이었습니다. 아내를 얻지 못하는 다수의 모쏠 남성이 발생하거든요. 이제 일부 사회를 제외하는 현대사회에서는 일부일처제가 정착되었습니다. 인간 남성은 양육의 50%까지 참여하도록 사회 문화적으로 강제되고 있습니다. 즉 인간은 유전자 외에도 문화적으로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인간에 대해서 세밀하게 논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성의 양육 기여도에 대해서 뭔가 할 말이 있으신 분들은 이 동영상이 아닌 제가 나중에 특별히 마련한 진화심리학 콘텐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또 진화론에 대한 몇 가지 오해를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진화생물학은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명령을 하지 않습니다. 남자는 여러 여성들에게 자식을 낳도록 진화했고 양육에 참가하지 않도록 진화했으니 그렇게 행동해야 된다. 맞나요? 남성에게 그럴 권리가 주어지는 것입니까? 아니면 일부 여성들이 주장하듯이 남성이 그렇게 진화했기 때문에 애초에 태어나서는 안 될 한남충 종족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논리에 의하면 우리는 살인을 법적으로 허용해야 돼요. 왜냐면 인간은 사람 빡치게 하면 살인 충동이 일어나도록 진화했거든. 우리가 살인을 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진화론에서 나왔습니까? 아닙니다. 남성이 여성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혹은 반대로 여성이 남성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도 진화론으로 설명하면 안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진화생물학이 말하는 인간 행동의 특성들은 우리의 윤리적 정당성을 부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제 이 포괄적합도와 혈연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는 왜 가족이 아닌 사람을 돕는가, 혈연이 아닌 사람을 돕는 게 진화적으로 이익이 되는가, 혈연이 아닌 사회에서도 이타성을 설명하는 이기적 유전자 이론의 또 다른 한 축, 상호 호혜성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이기적 유전자는 계속됩니다. 김필산이었습니다.